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어제 또 한 번 증시가 큰 출렁임이 있었죠. 특히 이제 반도체 섹터의 하락이 매우 컸습니다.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이벤트는 결국 소매 판매 지수 발표였는데요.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를 알아볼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플레를 잡기 위해선 이 지표가 좀 낮게 안 좋게 나와야 하는데요. 소매 판매 지수가 지난달에 0%대 머물렀던 것과 비교해서 1.3%씩이나 엄청난 폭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좀 심하게 많이 늘었죠. 최근 8개월간 가장 높은 증가율을 기록한 건데요. 좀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아직 온갖 소비를 대놓고 자극하는 11월, 12월이 남아있는 마당에 벌써부터 이렇게 지표가 크게 나온다는 건 분명히 좋지 않은 신호입니다. 자, 그리고 어제는 미국의 또 다른 대형마트인 타겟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실적이 안 좋게 나온 타겟을 보고 좀 의아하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상하다. 분명히 그 전날 월마트는 되게 잘 나왔는데 당연히 같은 대형마트인 타겟도 같이 잘 나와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어제 월마트 관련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리긴 했지만 월마트는 대표적인 저소득층 서민용 마트입니다. 월마트에 가서 뭐 값비싼 제품들을 사려고 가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은 저소득층 가정들이 그냥 월마트에서 싸게 팔고 있는 먹거리들, 식료품들을 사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월마트는 식료품 매출 비중이 되게 큽니다. 전체 매출의 무려 50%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자, 반면에 타겟은 매출에서 소비재의 비중이 높고 식료품은 20%밖에 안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월마트와 비교해서 실적이 차이 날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기가 어려워지면 밖에서 외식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집에서 더 자주 먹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만큼 월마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식료품들을 많이 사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심지어 그동안 월마트의 주 고객층이었던 저소득층뿐만이 아니라 연봉이 억대가 넘어가는 고소득자들조차도 어려워져서 식료품을 사기 위해 월마트를 많이 찾았고, 그래서 월마트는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었지만 타겟은 그렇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어제의 대략적인 시황 정리는 이쯤 하도록 하고요. 이제 오늘 제가 썸네일에 적어놓은 주제에 대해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토요일부터 계속해서 부분 매도를 좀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금 비중이 없어서 어제와 같이 주가가 출렁이는 상황을 견디는 게 좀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부분 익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저의 지론은 변한 게 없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나 크리스마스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소비를 자극하는 이벤트가 깔려있는 11월, 12월, 이로 인해 소비 관련 경제 지표가 잘 나올 것이 예상이 되는 상황이 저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아니 심지어 이런 저의 생각이 더 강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11월, 12월 수치는 반영조차 안 된 지표가 벌써부터 이렇게 잘 나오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로 인해 월마트 같은 기업들의 실적은 이번 3분기와 마찬가지로 잘 나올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우리가 많이 투자하고 있는 나스닥에 속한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은 여전히 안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식료품 같은 필수 소비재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지 사치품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어제 마이크론 관련 뉴스도 있었죠. 메모리칩 공급을 더 줄이고 투자도 줄이겠다고 합니다. 재고가 너무 많이 쌓여서 D램 및 낸드 생산도 20% 감축을 한다고 하고요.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보면 반도체나 테크 기업들은 여전히 좀 힘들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런저런 상황들을 다 고려해 봤을 때 그냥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저점에 매수하신 수량만큼이라도 아직 부분 익절하기엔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제 SOXL은 또 막 12% 넘게 빠지고 BULZ도 9% 가까이 빠지긴 했는데 다행히 뭐 TQQQ는 그래도 4% 정도 빠지는 선으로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SOXL이랑 BULZ도 어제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솔직히 단기간 내에 엄청나게 올랐던 거에 비하면 뭐 딱히 크게 빠졌다고 보기도 힘듭니다. 그냥 다시 이번 주 월요일 주가 정도로 돌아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애초에 현금 비중을 여전히 잘 유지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한 달 한 달 들어오는 돈이 많으시다면, 혹은 난 비록 현금 비중이 남아있진 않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대폭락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부분 익절하지 않고 계속 쭉 들고 가셔도 상관이 없겠지만요. 아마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이번 기회에 어느 정도는 부분 매도를 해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몇 차례 말했지만 현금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멘탈 관리에 현금만큼 도움이 되는 게 없어요. 현금이 없으면 주가의 무조건적인 상승만을 바라게 되잖아요. 근데 다들 주식 해봐서 아시겠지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조금이라도 떨어지는 낌새 보이면 막 불안해서 잠도 안 오고 계속 주식창만을 들여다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욕심을 좀 내려놓고 현금 확보를 약간이라도 해두는 순간 하락하던 상승하던 멘탈적으로 전혀 흔들림이 없이 평안해집니다. 오히려 확보해놓은 현금 비중이 많다면 주가의 상승은커녕 더 큰 하락을 원하고 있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제 영상에서 Super Thanks로 소중한 후원해주신 아다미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귀한 시간 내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한 멘탈 케어 영상 제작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